요엘서 1장 이것은 주님께서 부드엘의 아들 요엘에게 하신 말씀이다. 나이 많은 사람들아 들어라. 유다 땅에 사는 사람들아 모두 귀를 기울여라. 너희가 살고 있는 지금이나 너희 조상이 살던 지난 날에 이런 일이 일어난 적이 있느냐. 너희는 이것을 자녀들에게 말하고 자녀들은 또 그들의 자녀들에게 말하게 하고 그들은 또그 다음 세대에 말하게 하여라. 풀무치가 남긴 것은 메뚜기가 갈아먹고 메뚜기가 남긴 것은 누리가 썰어 먹고, 누리가 남긴 것은 황충이 말끔히 먹어버렸다. 술을 즐기는 자들아 깨어나서 울어라. 포도주를 좋아하는 자들아 모두 다 통곡하여라. 포도 농사가 망하였으니 새 술을 만들 포도가 없다. 셀수 없이 많고 강한 메뚜기 군대가 우리 땅을 공격하였다. 그들의 이빨은 사자의 이빨과 같고, 날카롭기가 암사자의 송곳니와 같다. 그들이 우리의 포도나무를 망쳐놓았고 우리의 무화과 나무도 구로토기만 남겨놓았다. 나무 껍질을 다 벗겨서 그줄기가 모두 하얗게 말랐다. 백성아, 오로라, 약혼자를 잃고 슬퍼하는 처녀처럼 붉은 배 옷을 걸치고 오로라. 성전의 날마다 바치는 곡식 재물도 동나고 부어드리는 재물도 떨어지니 주님을 모시는 제사장들이 탄식한다. 밭이 황폐하거나 곡식이 다 죽고. 포도송이가 말라 쪼그라들고 올리브 열매가 말라 비틀어지니 땅이 통곡하는구나 농부들아 슬퍼하여라 포도원 일꾼들아 통곡하여라 밀과 보리가 다 죽고 밭 곡식이 모두 죽었다 포도나무가 마르고 무화과나무도 시들었다 석류나무 종료나무 사과나무 할것 없이 밭에 있는 나무가 모두 말라 죽었다 백성의 기쁨이 모두 사라졌다 제사장들아, 굵은 배옷을 입고 슬피 울어라! 제단 앞에서 섬기는 자들아, 통곡하여라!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들아! 굵은 배옷을 입고 성전으로 가서 밤을 새워 통곡하여라! 너희가 날마다 아침 저녁으로 하나님의 성전에 바칠 곡식 재물과 부어디를 재물이 떨어졌다! 거룩한 금식을 선포하고 성회를 열어라! 장녀들과 유다 땅에 사는 모든 백성을 불러! 주 너희 하나님의 성전에 모으고 주님께 부르짖어라. 슬프다 그 날이여, 주님께서 심판하실 날이 다가왔다. 전능하신 분께서 보내신 바로 그 파멸의 날이 다가왔다. 곡식이라고는 구경조차 할수 없다. 우리 하나님의 성전에는 기쁨도 즐거움도 없다. 시아식 덩이 속에서 모두 말라 죽고 광마다 텅텅 비고 감으로 거두어드릴 곡식이 없어서 창고는 폐가 된다. 풀밭이 없어 가축들이 울부짖고 소 떼가 정신 없이 헤매며 양 떼도 괴로워한다. 주님, 제가 주님께 부르짖습니다. 불볕에 광야의 풀이 모두 타 죽고 들의 나무가 울거리는 풀꽃이 모두 타 버렸습니다. 시내에도 물이 마르고 광야의 초원이 다 말라서 들짐승도 주님께 부르짖습니다. 이장 너희는 시온에서 풀나발을 불어라. 하나님 의 거룩한 산에서 경보를 울려라, 유다 땅에 사는 백성아, 모두 떨어라. 주님의 날이 오고 있다. 그 날이 다가오고 있다. 그 날은 깜깜하고 어두운 날, 먹구름과 어둠이 뒤덮이는 날이다. 셀수 없이 많고 강한 메뚜기 군대가 온다. 마치 어둠이 산등성으로 넘어 오듯이 새까맣게 다가온다. 까마득한 옛날까지 거슬러 올라가 보아도 이런 일은 없었다. 앞으로 천만 대 이르기까지도. 다시는 이런 일이 없을 것이다. 그들이 불처럼 초목을 삼키고 지나가면 지나간 자리에서는 불꽃이 활활 타오른다. 그들이 오기 전에는 이 땅에 든동산 같은데 한번 지나가고 나면 황량한 사막이 되어 버린다. 그 앞에서는 살아남은 것이 하나도 없다. 그들은 떼지어 몰려오는 말과 같고 달려오는 군마와 같다. 이 봉우리에서 저 봉우리로 달리는 소리는 병고의 개문과도 같고. 불꽃이 건물을 태우는 소리와도 같다. 그들은 막강한 군대가 공격 명령을 기다리는 것 같이 전열을 갖춘다. 그들이 접근하면 모두들 좌지러지고 모두들 얼굴빛이 하얗게 질린다. 그들은 용사처럼 공격하고 군인처럼 성벽을 기어오른다. 제각기 줄을 맞춰 똑바로 전진하고 아무도 진로를 벗어나지 않는다. 서로 밀치지도 않고 제각기 줄을 맞춰 진군한다. 빛발치들 쏟아지는 툴창을 뚫고 전진한다. 그들의 행렬, 행렬은 끊어지지 않는다. 드디어 성 안으로 들어간다. 성벽을 뛰어넘고 건물을 기어오르고 도둑처럼 창문을 넘어 집 안으로 쳐들어간다. 전진할 때에는 땅이 진동하고 온 하늘이 흔들린다. 혀와 달이 어두워지고 별들이 빛을 잃는다. 주님께서 큰 음성으로 당신의 군대를 지휘하신다. 병력은 헤아릴 수 없이 많고 명령을 따르는 군대는 막강하다. 주님의 날은 놀라운 날, 가장 무서운 날이다. 누가 감히 그 날을 견뎌낼까? 지금이라도 너희는 진심으로 회개하여라. 나 주가 말한다. 금식하고 통곡하고 슬퍼하면서 나에게로 돌아오너라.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어라. 주 너희 하나님께로 돌아오너라. 주님께서는 은혜롭고 자비로우시며 오래 참으시며 한결같은 사랑을 늘 베푸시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많으셔서 뜻을 돌이켜 재앙을 거두기도 하신다. 행여 주님께서 마음과 뜻을 돌이키시고 오히려 복까지 베푸셔서 너희가 주 하나님께 곡식 제물과 부어 드리는 제물을 바칠 수 있게까지 하실는지 누가 아느냐? 너희는 시원해서 플라파를 불어라. 거룩한 금식을 선포하고 성회를 열어라. 백성을 한데 모으고 회중을 거룩하게 구별하여라. 장로들을 불러 모으고 어린아이들과 전막이들도 불러 모아라 신랑도 신방에서 나오게 하고 신부도 침실에서 나오게 하여라 주님을 섬기는 제사장들은 성전형관과 번제단 사이에서 울면서 호소하여라 주님, 주님의 백성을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주님의 소유인 백성이 이방인들에게 통치를 받는 수모를 당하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세계 만민이 그들이 하나님이 어디에 있느냐 하면서 조롱하지 못하게 하여 주십시오 그때 주님께서 땅이 당한 일로 마음 아파하시고 당신의 백성을 불쌍히 여겨셨다. 주님께서 백성에게 대답하셨다. 내가 너희에게 곡식과 포도주와 올리고 기름을 부어서 아쉬움이 없도록 하겠다. 다시는 다른 나라가 너희를 조롱거리로 만들지 못하게 하겠다. 북쪽에서 온 메뚜기 군대를 멀리 쫓아버리겠다. 메마르고 향량한 땅으로 몰아내겠다. 전위 부대는 사에 몰아넣고 호위 부대는 지중해에 몰아넣겠다. 시체 썩는 냄새에 그 악취가 코를 찌를 것이다. 주님께서 큰 일을 하셨다. 땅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주님께서 큰 일을 하셨다. 들짐승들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제 광야의 풀이 무성할 것이다. 나무마다 열매를 맺고 무화과 나무와 포도 나무도 저마다 열매를 맺을 것이다. 시온에 사는 사람들아 주 너희 하나님과 더불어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주님께서 너희를 변호하여 가을비를 내리셨다. 비를 흡족하게 내려주셨으니 옛날처럼 가을비와 봄비를 내려주셨다. 이제 타작마당에는 곡식이 가득 쌓이고 포도주와 올리브 기름을 짜는 틀마다 포도주와 기름이 넘칠 것이다. 메뚜기와 누리가 썰어먹고 황충과 풀모치가 삼켜버린 그 여러 해의 손해를 내가 너희에게 보상해 주겠다. 그 엄청난 메뚜기 군대를 너희에게 보내어 공격하게 한 것은 바로 나다. 이제 너희가 마음껏 먹고 배부를 것이다. 너희에게 놀라운 일을 한주 너희 하나님의 이름을 너희가 찬양할 것이다. 나의 백성이 다시는 수치를 당하지 않을 것이다. 이스라엘아, 이제 너희는 알게 될 것이다. 내가 너희 가운데 있다는 것과 내가 주 너희 하나님이라는 것과 나 말고는 다른 신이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이다. 나의 백성이 다시는 수치를 당하지 않을 것이다. 그런 다음에 내가 모든 사람에게 나의 영을 부어주겠다. 너의 아들, 딸은 이혼을 하고, 노인들은 꿈을 꾸고, 젊은이들은 환상을 볼 것이다. 그때가 되면 종들에게까지도 남녀를 가리지 않고 나의 영을 부어주겠다. 그날에 내가 하늘과 땅의 징조를 나타내겠다. 피와 불과 연기 구름이 나타나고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핏빛 같이 붉어질 것이다. 끔찍스럽고 큰악근 죄의 날이 오기 전에 그런 일이 먼저 일어날 것이다. 그러나 주님의 이름을 불러 구원을 호소하는 사람은 다 구원을 받을 것이다. 시원산 곧 예루살렘 안에는 피하여 살아남는 사람이 있을 것이라고. 주님께서 부르신 사람이 살아남아 있을 것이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3장 때가 되어 그날이 오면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을 회복시켜서 번영하게 하겠다. 그때 내가 모든 민족을 불러모아 그들을 여호사밭 골짜기로 데리고 내려가서. 그들이 나의 백성이어 나의 소유인 이스라엘에게 저지른 일을 두고서 내가 거기에서 그들을 심판하겠다. 그들이 나의 백성을 여러 민족 속에 훑어놓고 또 나의 땅을 나누어 가지고 재비를 뽑아 나의 백성을 나누어 가졌기 때문이다. 소년을 팔아서 창녀를 삼고 소녀를 팔아서 술을 사 마셨기 때문이다. 두루와 시돈과 블레셋의 모든 지역가 너희가 나에게 무엇을 하려고 하느냐. 너희는 내가 한 일을 보복할 셈이냐 너희가 나에게 무슨 보복을 한다면 너희가 한 그대로 내가 당장 너희에게 갚아주겠다 너희가 나의 은과 금을 약탈해 갔으며 나의 가장 귀한 보물을 너희의 신전으로 가져갔으며 유다 백성과 이루살렘 시민을 그리스 사람에게 팔아넘기며 나라밖 먼 곳으로 보냈다 너희가 그들을 멀리 팔아넘겼지만 내가 그들을 거기에서 돌아오게 하고 너희에게는 너희가 그들에게 한 그대로 갚아주겠다. 이제는 내가 유다 사람을 시켜서 너희 아들 딸들을 팔겠다. 유다 사람은 너희 자녀를 먼 나라 스바 사람에게 팔 것이다. 나 주의 말이다. 너희는 모든 민족에게 이렇게 선포하여라. 전쟁을 준비하여라. 용사들을 무장시켜라. 군인들을 모두 소집하여 진군을 개시하여라. 보습을 쳐서 칼을 만들고 낫을 쳐서 창을 만들어라. 병역한 사람도 용사라고 외치고 나서라. 사방의 모든 민족아, 너희는 모두 서둘러 오너라, 이 평원으로 모여라. 주님, 주님의 군대를 보내셔서 그들을 치십시오, 민족들아 출발하여라. 여호사박 골짜기로 오너라, 내가 거기에 머물면서 사방의 민족들을 모두 심판하겠다. 거두어드릴 곡식이 다 익었으니 너희는 낫을 가지고 와서 곡식을 거두어라. 포도주 툴이 가득 히차고 포도주 통마다 술이 넘칠 때까지 포도를 밟듯이 그들을 짓밟아라, 그들의 죄가 크기 때문이다. 판결의 골짜기에 수많은 무리가 모였다. 판결의 골짜기에서 주님께서 심판하실 날이 가까이 왔다. 해와 달이 어두워지고 별들이 빛을 잃는다. 주님께서 시온에서 외치시고 예루살렘에서 큰 소리를 내시니 하늘과 땅이 진동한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당신의 백성 내의 피난처가 되실 것이다. 이스라엘 자손의 가 요새가 되실 것이다. 이스라엘아 그때의 너희는 내가 주 너희 하나님임을 알아야 한다. 나는 거룩한 산 시온에서 산다. 예루살렘은 거룩한 곳이 되고 다시는 이방 사람이 그 도성을 침범하지 못할 것이다. 그날이 오면 산마다 새 포도주가 넘쳐 흐를 것이다. 언덕마다 젖이 흐를 것이다. 유다 겨울마다 물이 가득 차고 주의 성전에서 샘물이 흘러나와 시띵 골짜기에 물을 데워줄 것이다. 그러나 이집트는 황무지가 되고 애동은 황량한 사막으로 바뀐다. 그들이 유다 땅에 들어와서 백성을 폭행하고 죄 없는 사람을 죽였기 때문이다. 유다 땅은 영원히 있겠고 예루살렘도 대대로 그럴 것이다. 사람들이 학살을 당하여도 내가 그 원수를 갚아주지 않았으나 이제는 원수를 갚아주겠다. 나 주는 시온에서 산다.